와. 안녕하세요, 행자입니다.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보여드릴 거냐면요, 바로 앞머리 관리법을 전체적으로 짧고 굵게 알려드릴게요. 왜 제가 인스타를 하면서 앞머리 내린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. 근데 꾸준히 디엠을 보내주셨던 그 질문, 언니 앞머리 손질 어떻게 하세요? 언니 혹시 앞머리 고정 어떻게 하세요? 언니 혹시 앞머리 고데기 어떻게 하세요? 앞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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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런 느낌으로 디엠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예전에는 시스루였지만 풀뱅 한 지도 꽤 됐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제 이 풀뱅 상태에서 앞머리를 어떻게 손질을 하고 어떻게 고데기를 하고 하는지 오늘 싹 알려드릴게요. 일단 준비물부터 설명해드릴게요. 아, 첫 번째는 아, 예. 드라이기, 고정 스프레이. 저는 이거를 진짜 나갈 때마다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꼬리빗. 꼬리빗이 또 필요하고요. 그리고 제가 쓰는 판고데기, 뭐 미니 고데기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저 확실히 예전에 미니 고데기 쓰다가 이 좀 굵은 기본 판고데기로 바꿨는데 훨씬 좋더라고요. 아무튼 이렇게 준비물을 한번 준비해봤고요. 제가 일단 한번 바로 앞머리만 한번 감고 와볼게요. 여러분, 여자들 공감 아닌가요? 귀찮을 때 앞머리만 감은 적 있다 없다? 저는 완전 많다. <laughs> 자, 한번 감아볼게요. 딱따구리 펌이라고 요즘 제가 이제 유행시킬 펌이어가지고 어, 만약에 얼리 어답터이신 분들은 그 미용실 가서 딱따구리 펌 해달라고 하시면 약간 이렇게 해, 해주거든요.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. 네. <laughs> 자, 샴푸를 조금 딴딴딴따란딴따란딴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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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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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. 오늘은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딱따구리 펌으로 한번 해봤는데 어떠세요, 여러분? 빨리 인생샷 찍고 싶어요. 앞머리 손질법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네. 수건으로 메인 물기부터 이렇게 조금 쫙 해주고 드라이를 한번 시작해볼게요. 저는 약간 위에서 이렇게 털어주면서 말리는 편이거든요. 드라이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려주시면 되세요. 막 너무 이렇게 하면 붕 뜨거든요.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.
왜, 왜, 왜?
자, 이렇게 말렸습니다. 먼저 머리를 조금 한번 빗어줄게요. 앞머리도 좀 이렇게 빗어주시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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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데기를 한번 시작해볼게요. 네. 고데기 제가 쓰는 거는 이거 산지 꽤 됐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보다나까. 저는 항상 백팔십 도로 하는 편이고 이걸로 한번 고데기를 해볼 텐데 여기서 완전 고데기 꿀팁 있어요, 여러분. 요즘 느낌 풀뱅은 또 꿀팁이 있다는 점 집중해주세요. 어, 여러분 저 폰케이스 샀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헉, 완전 지금 완전 난리 난다 진짜.
저는 항상 고데기 온도를 냄새로 체크하는 편이에요. 아, 오케이. 이 정도면 됐고 이게 빨리 데워지더라고요. 자, 고데기 꿀팁 들어갑니다. 삼지창을 갈라가지고 가운데, 왼쪽, 오른쪽. 먼저 가운데부터 해볼게요. 한 이 정도를 잡고 이게 이런 식으로 둥글어도 되지만 이 풀뱅의 매력, 약간 좀 딱 붙는 느낌, 요즘 약간 와이투케이 느낌 그게 좀 약간 이쁘잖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이 뿌리 끝까지 가가지고 최대한 이 고데기를 이마에 닿는 느낌으로 내려와야 돼요. 이게 너무 이마랑 이마 살이랑 떨어지면 약간 붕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제 꿀팁! 무조건 완전 뜨거워지기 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아프잖아, 뜨겁잖아. 끝에서부터 이마에 닿는 느낌으로 일자로 툭 떨어져야 돼요. 끝에서부터 일자로, 끝에서부터 일자로, 끝에서부터 일자로. 고데기를 완료했고요. 스프레이는 저는 여기 어디야? 포레스트 스토리의 super hard water 스프레이를 쓰고 있어요. 이게 좀 약한 것도 있는데 저는 슈퍼 하드. 촬영을 좀 많이 해서 이게 진짜 앞머리가 스트레스거든요. 옷 한 번 갈아입으면 막 난리 나고. 그래서 sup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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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rd 느낌으로 한번 사봤습니다. 이건 지금 제가 앞머리 풀뱅으로 내리고 계속 쓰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올리브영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꼬리빗. 그리고 제가 하는 방법이 떡이 안 져서 좋아. 자, 요렇게 빗 여기 앞면에다가 얘를 좀 뿌려줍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 위에 스프레이가 맺히는데 여기서 이 맺힌 부분으로 이 앞머리 겉을 핥는다 느낌으로 이렇게 좀 빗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진짜 이게 딱 깔끔해지거든요. 자, 요렇게. 어머머, 이 광 무슨 말이야, 무슨 말이야. 자, 이러고 만약에 좀 더 고정을 하고 싶다. 저는 여기서 끝내거든요, 대부분. 고정을 하고 싶다 하면은 가리개 해가지고 착착착. 자, 이렇게 하면 앞머리 고정 끝! 진짜 저는 이 고정을 못하면 밖에 못 나가겠어요. 너무 애, 애가 희망이 없기 때문에 막 여기 꼬부라지고 저부라지고 약간 난리가 나더라고요. 이게 찬찬하게 잘 남아있는 것 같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릴 거는 이렇게 태슬컷 그리고 매직을 하신 단발머리 여성분들 집중해주세요. 여기 폴리시 오일이라고 있어요. 어, 이게 치면 나오나? 이거 인터넷에 폴리시 오일이라고 치면 약간 제가 쓴 뭐 요런 류의 오일이 나오거든요. 저는 안 쓰고 쓰고의 차이가 완전 다르고 그 전에는 진짜 그 응답하라의 해리 느낌으로 엄청 순박하게 약간 좀 약간 푸석푸석하고 약간 그런 좀 그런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. 만약에 아무것도 안 하면 진짜 이거 없이 못 살아.
하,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스포이드 형식인데 요렇게 한 이 정도로 해가지고 한 세 방울? 너무 많이 하면 너무 떡지더라고요. 세 방울 정도만 이렇게 손에 뿌려줍니다. 뿌려줘가지고 이렇게 손에 발라. 손바닥에 발라가지고 무조건 처음에는 이렇게 막 좀 푸석푸석 할 거 아니에요. 잔머리를 좀 쓸어내리는 듯한 느낌으로 겉면을 먼저 이렇게 손가락으로 먼저 이렇게, 너무 이 손바닥으로 이렇게 하면 진짜 떡지거든요. 손가락으로 살짝 머리를 만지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쓸어줍니다. 그러면 이 잔머리가 싹 정리되면서 어느 정도 그 약간 힙하면서 그 약간 르세라핌 채원 언니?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정돈이 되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손바닥에 손바닥에 조금 남아있을 거예요. 그 오일을 이 밑에 쪽, 이 밑에 쪽을 이렇게 쓸어줍니다. 그러면 여기 약간 좀 젖은 머리 느낌으로 이렇게 되거든요. 어, 벌써 뭔가 이 세련된 느낌! 난리 나잖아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안쪽까지 자연스럽게 머리를 만지듯이 이 오일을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되고요. 남은 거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발라주면 완전 이런 젖은 머리 느낌 있잖아요. 요즘 스타일로. 젖은 머리 느낌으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마지막으로 여기 손끝으로 이 위에 잔머리 진짜 많잖아요. 이렇게 좀 눌러주는 편이에요. 이렇게 마지막에 아이고 잘했어, 아이고 잘했어, 어이구 잘했어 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제가 평소에 하는 어, 헤어 스타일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<laughs> 어떠세요? 짠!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보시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자유롭게 달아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아는 형님의, 아는 누나의, 아는 동생까지 소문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!